생강은 다양한 효능과 효과가 있습니다. 주요한 효능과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소화 개선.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관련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소화 효소를 자극하여 식사 후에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. 면역 시스템 강화. 생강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여 감기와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면역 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감기 및 기침 완화. 생강은 기침, 가래, 인후통 등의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기침에 대한 진통 효과와 기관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면역성 향상. 생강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습니다. 이로 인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개선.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. 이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면역세포 활성화. 생강은 면역세포인 NKNATURAL 킬러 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암세포와 감염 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효능과 효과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식재료로서 생강을 적절히 활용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심각한 질환 또는 약물 복용 중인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사용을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.